2025년 하반기 공모주 시장 역대급 종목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바로 큐리오시스입니다. 큐리오시스는 실험실 자동화 분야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인데요. 상장 전부터 기관들의 관심이 폭발, 수요 예측 경쟁률만 1000대 1을 넘겼죠. 일반 청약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경쟁률 2200대 1, 증거금은 무려 7.2조 원이 몰렸습니다. 그리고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300% 상승하며 시초가 88,000원으로 따상상에 성공했습니다. 이 성공의 핵심은 바로 압도적인 기술력과 시장의 뜨거운 기대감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들을 모아봤습니다. 공모가부터 향후 전망까지 확인해보세요. 한마디로 큐리오시스는 2025년 하반기 최고의 공모주로 기록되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공식 홈페이지와 투자 정보를 꼭 확인하세요. 큐리오시스에 대한 최신 소식, 이 해시태그들로 계속 주목해주세요.